안녕하세요. TND 성경 공부의 드보라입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하는지 맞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 말씀 나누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하여 두렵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린 당연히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도인 우리는 좀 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코로나 상황에 대처해야 합니다. 전염병이 돌고 있는데 백신이 개발되었으니 백신 접종을 하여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야겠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백신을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육신적인 프로세스에게 우리의 영을 맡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코로나 백신의 부작용이 두려워서 백신 접종을 망설이거나 꺼려하는 차원으로 접근해서도 안 됩니다. 첫 번째, 코로나는 성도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어미하신 경고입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는 죄를 깨닫고 경건한 삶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코로나 상황을 통해 우리 속에 숨겨진 신앙의 상태를 들춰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코로나를 시간이 지나면 끝나게 될 전염병 현상으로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정말로 마지막 때에 가깝게 와 있습니다. 은혜의 시대 끝자락에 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죄악을 물로 심판하시기 전에도 하나님은 경고하셨고 노아는 그 경고를 믿음으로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런데 물로 심판하신 노아의 때는 마지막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함으로써 홍수 후의 세상을 열어가시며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교회를 통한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다 이루어가는 마지막 심판의 때를 앞두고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됩니다. 두 번째, 코로나는 자기 백성의 회개를 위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코로나를 통해 교회 안의 성도들에게 알곡과 쭉정이가 어떻게 다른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코로나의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히 회개하는 알곡의 신앙을 주기 원하십니다. 신앙인이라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되 경건의 내용은 채우지 않는 쭉정이가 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죄를 붙잡고 버팅기는 자는 불에 태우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사단의 활동도 아주 교활하게 코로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 번째, 코로나 백신으로 성도를 길들이고 있다는 것을 분별해야 됩니다. 백신을 맞으면 나노칩이 몸에 삽입되어 좀비처럼 조종받는 존재가 된다는 주장이 있는데 미래적으로 어떤 결정적인 시점이 될 때 실행될 수도 있겠지만 현재 접종되고 있는 코로나 백신에 이런 장치가 장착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코로나 백신 접종을 통해 전 세계를 통제 시스템 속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성도들에게는 신앙을 버리는 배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도록 길들이는 아주 치밀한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의 코로나 백신은 그 자체가 666인은 아닙니다. 지금은 주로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원하여 접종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진해서 백신을 맞든 백신은 꺼려지지만 접종을 거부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차별과 불이익 처리 등으로 인해 할 수 없이 백신을 맞든 어찌되었든 간에 백신을 맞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 되도록 몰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접종자에 대한 병원 진료 거부, 직장의 보직 변경 및 해고, 백신 여권에 의한 여행의 통제, 백신 접종자는 예배 허용 정원수에 계수하지 않는 것 등등은 백신을 맞는 것이 필요하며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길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길들인다는 표현을 새겨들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 어느 날 갑자기 사단이 성도들에게 와서 이것이 666인이니 받으라 하며 강요할 것으로 생각한다면 어리석은 것입니다. 코로나 예방을 빌미로 펼쳐지고 있는 현재 집합금지 명령이 비논리적, 비과학적으로 점점 더 강화되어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저 할 수 없지 뭐 어떡하겠어 라고 하며 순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를 빌미로 하는 통제 시스템 길들이기 작전입니다. 정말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백신 접종을 계기로 시작된 통제 시스템화에 수동적으로 자신을 맡겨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어떤 전염병이 돌 때마다 그 현상을 육체의 질병인 전염병 예방의 문제로만 단순하게 생각하게 되고 그때마다 지시하는 대로 백신을 맞게 될 것입니다. 결국 성도가 영적 분별력을 잃은 채 영적 준비나 경각심을 갖지 못하도록 길들여져서 계시록에 기록된 666인을 향해 무방비 상태로 끌려가게 하려는 사단의 작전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 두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백신 미접종으로 인한 차별과 불이익을 받는다 하더라도 말씀과 기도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현실적 능력을 얻어서 견뎌내야 합니다. 사단의 궤계에 놀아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곡신앙으로 인내하며 깨어 있어야만 점점 더 강하게 닥쳐오는 환난에서도 신앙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훈련과 준비 없이 전쟁에 나가면 반드시 패하고 맙니다. 예선을 통과하지 못하면 결선에 나갈 수 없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속여 넘어뜨리려고 치밀한 궤계를 지금 이미 펼치기 시작했는데 성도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의학적으로도 코로나는 크게 걱정할 것이 없는 감기의 일종이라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오직 믿음으로 받아 회개하며 경건으로 훈련하여 쭉정이가 아닌 알곡의 신앙 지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